기쁜소식인천교회 부인회 주최로 12월 12일부터 14일까지 3일간 크리스마스의 진정한 의미의 주제로 소예배당에서 성경 세미나를 개최했습니다. 크리스마스가 단순히 공휴일로 즐기는 사람이 많은데 예수 탄생에 대한 진정한 의미를 전달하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부인회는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가 그동안 가정 및 구역 성경 세미나에 연결된 사람들과 직장 동료, 가족 등에게 성경 세미나에 초청해 25명의 새로운 사람들이 함께했습니다. 말씀을 듣기 전 꼬마 산타의 댄스부터 작은별 댄스팀, 감성 보이스 그룹 하모닉스의 성탄절 축하 하모니, 기쁜소식인천교회 도레미 합창단의 중창 공연까지 다양한 공연으로 참석자들의 마음에 감동을 전했습니다. 성경 세미나 강사인 기쁜소식인천교회 김성국 목사가 사람의 마음에 죄가 들어와서 하나님의 의와 끊어졌지만 예수님의 피가 내 죄를 온전히 씻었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담대히 나아갈 수 있다고 전했습니다. 초청된 참석자들은 내 죄가 십자가에서 이미 끝났다는 말씀에 감사해했으며 이들이 겨울 수양회까지 연결되기를 기대합니다. 굿뉴스티비 오세론입니다.